단독주택인데 그 안에 독립적인 세대들이 여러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일반 집이에요, 일반 집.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수익 실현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제가 여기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은 이 골드코스트 쪽에 오모라는 데에 와 있어요. 올 때마다 느끼는 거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여기 왜 왔냐면 집 구매 쪽은 아니고요. 아는 분께서 렌트를 들어가셔야 하는데 알아보시는 이 렌트가 그냥 일반적인 렌트라기보다는 마이크로 아파트먼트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브리즈번에서도 굉장히 많이 있고 다른 council에서도 많이 좀 유행을 하는데, 마이크로 아파트먼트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아파트의 기능은 단순히 말해서 한 건물에 여러 세대가 개별적으로 붙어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냥 단독주택인데 그 안에 독립적인 세대들이 여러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집에 이제 들어가시기 위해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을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보러 온 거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집 형태가 지금까지 다루지 않았던 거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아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또 이런 거를 이제 수익 실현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제가 여기에 왔어요. 동네 한번 땅 밟기 하면서 제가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집이에요. 이 옆에 있는 집인데, 마이크로 아파트먼트라는 건 뭐냐면 그냥 일반 집이에요, 일반 집.
이 뭔 개소리야!
이 마이크로 아파트먼트라는 거는 허가를 내주는 데가 있고 내주지 않는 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low density zone이라 그러죠. 저밀도 지역에서는 subdivision 허가도 이제 땅이 크지 않으면 안 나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역에서 허가가 납니다. 이런 이제 규율이 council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브리즈번 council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맥시멈 5세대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대신 그 internal 공간이, 내부 공간이 300제곱미터를 초과해서는 안 돼요. 어떤 구조로 이제 얘네들이 나오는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그것도 한번 촬영이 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마스터 룸처럼 되어 있지만 이제 대부분 욕실도 딸려 있고 키친도 있고요. 심지어 방 단독으로 있고, 그래서 완전 본인만의 프라이버시가 딱 보장되는 룸이 있어요. 지인이 보시는 지금 이곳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를 하기 위해 renovation 비용을 얼마를 썼냐에 따라서 이게 수지타산이 맞고 안 맞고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게 좋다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개인의 취향에 맞는 거고 개인의 투자 성향에 맞아야 되는 거겠죠. 이런 것들 관심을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보신 집 같은 경우에는 2022년도 12월 중순 정도에 이제 판매가 됐더라고요. 71만 5천 불에. 지금 시세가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반영을 하면 한 74, 5만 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 to 2로 이 정도 퀄리티에서 렌트를 놓는다면 한 대략 600 정도 될 텐데 현 시세로 한 4.2% 정도 rental yield가 나오고요. 제가 조사를 했을 때 이걸 만약에 마이크로 아파트로 전환을 한다면, 물론 이제 reno 비용을 들인다 그러면 yield가 좀 차이가 나겠지만 그래도 이거는 어마어마한 rental yield일 거예요. 10%대는 넘긴다라고 봐야 돼요. 결국 구조 바꾸는데 이런 건 얼마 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는 이제 구독자 여러분께서 나는 이쪽으로 전문가다, 이 정도 딱 보면 사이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이제 앞으로 지니집도 좀 이런 전문가들을 좀 초대를 해서 폭넓은 내용들을 좀 알려드렸으면 해요. 그 다음에 이런 마이크로 아파트먼트의 단점도 많아요. 근데 이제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5세대잖아요. 이거 그냥 법적으로 다 렌트를 따로 줄 수가 있어요. 아파트처럼. 하나가 공실이 된다 그래도 나머지 4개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방어가 잘 되는 것도 있겠죠. 단점을 따지자면 렌트 몬스터로 이렇게 돌리는 용도로 해버리면 이런 집을 구매하려고 하는 자가 거주자가 얼마나 있을까? 수요가 확 줄어들겠죠. 되팔 때 조금 손해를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현금 flow가 엄청난 거는 그거는 뭐 인정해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에이전트가 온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서 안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Each of these properties has a shared area and then they have separate spaces. Okay, so this is the shared kitchen. Anybody can use it. You just clean up after yourself. All good.
네.
Okay, so
Wow. Very, very, very nice and tidy.
use that any time. And then this one has a separate shared laundry. Okay, so you've got use of all that as well.
Yep. So laundry가 있고.
Then we have two rooms remaining in this
아, 여기 세탁기는 이제 공용으로 쓰는 거네요. 아까 그 kitchen이랑. 그리고 이 집인 것 같아요.
change. So this room is $330 a week. So it comes with everything that you see.
330 a week.
It's got what was the original ensuite.
330불이고. So this room is all furnished, is that right?
So it comes with everything you see here, fully furnished.
Okay. 예. 그러니까는 장점이 여기 가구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제 기준에는 훌륭합니다.
It also has all its kitchen belongings, stovetop and cookware.
이 정도는. 이렇게. 여기 master bedroom을 이렇게 따로 준 거구나. 에어컨 있고요. 블라인드 멀쩡하고요.
Very, very frequent one person, but anyway.
텔레비도 이 정도면 뭐 호텔이죠. Ceiling fan 다 있고, 욕실도 있고.
Now I'll let you go through on this one because it doesn't make sense until you close the door. Okay, so
멀쩡합니다. 여기 멀쩡해요. 예. 멀쩡해요. 예. 여기 이제 개인 kitchen이 딱 있네요. 이게. 아, 이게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아, 좋다. 저도 이런 데 한번 살고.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와이프한테 혼나요.
이제 옆집에 누가 사는지가 궁금한데 그런 건 지금 제가 알 수는 없고 그냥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And you just message them to find your preferences. Now, are you going to the next inspection of the facility?
여기 이제 이 사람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공용으로 쓰고 있겠네요.
So,
이렇게. 그러니까 거실을 딱 없앤 거네요. 거실을 없애고 주거 공간을 최대한으로 이제 늘린 거예요. 여기가 이제 방이 하나, 그 garage로 나가는 데가 딱 있고, 완전 와, 오케이. Wow, how many rooms are there?
there we go.
Wow. How much is this one?
This one's much bigger. This one's 350.
350.
Yes.
좀 더 아늑한 감이 있네요. 좀 더 아늑한 감이 있고, 예. 이렇게 따로 분리되어 있고, 문을 닫을 수는 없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이 문이 그냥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갔던 데고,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확 트여져 있는 이제 bedroom에 욕실 따로 이렇게 있고, kitchen이 있고, 옆에 냉장고 있고, 그래서 330불이에요. 이 세대가 같이 욕실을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아, 아까 두 번째 보여드린 방 있죠? 네, 제가 이렇게 참 정신이 없어요. 이 방이 있고, 저 방이 있고요. 이거 350불짜리. 여기 kitchen 있고요. 여기 다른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아, toilet이래요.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안 보여줬으면. 그죠? 여기 메인을 딱 닫아버리면 아무도 못 들어와. 이게 다 내 건 거야. 이 350불. 아, 저는 이 350불짜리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갑자기 제가 여기가 어디냐고요? <laughs> 운전하고 가는데 지금 다른 쪽으로 이제 가고 있어요. 마이크로 아파트먼트 렌트하는 데가 또 있어가지고 거기 보러 지금 가는 중에 오모 힐스에 와 있어요. 지금 아까는 오모였고 view가 장난 아니어가지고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장난 아니죠. 와, 저 마을 봐봐요. 마을 지붕 막 이렇게 보이는 거. 이게 카메라로 다 잘 담겨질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 장난 아닌데 진짜. 지금 여기 왔어요. 지금 여기 왔는데, 와, 여기 진짜 훨씬 낫네. 여기가 아까 거기보다. 제 지인이 좀 프로페셔널한 직장에 있어요. 그래서 집에 오면 완전 지쳐 있을 텐데 거기는 조금 시끄러웠어요. 모터웨이 근처라서. 그래가지고 여기 부동산 아주머니가 다른 거 있다고 그걸 보는 게 더 낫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로 왔거든요. 지금 이 집인데, 아, 훨씬 낫네요. 훨씬 낫고 이 동네가, 아, 조용해요. 여기는. 이 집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하면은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거. 자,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다르네.
For you.
여기 들어가서
So just pull the desk and everything out of the way.
Okay, we're just dealing with that at the moment, so have a look through
오케이.
We can push that back and make it look like it's sure.
here. No, it's all good.
Yeah.
네, 집이 방이 훨씬 더 좀 럭셔리하네요. 아까 거기보다는 지금 좋아요.
Yep, that's all good.
좀 예뻐요. 여기 ceiling fan 다 있고 에어컨도 있고요. 일단 이제 bedroom 색깔이 벽이 이제 회색이라서 좀 중화감이 있고 너무 밝지 않아서 좀 쉴 때 아늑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와, 여기 새로 만들었네, 이렇게. Toilet, 화장실. 자, 그리고 옆에 이제 샤워. 간신히 이렇게 딱 좀 좁긴 해요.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여기서 이제 세수하면은 물 다 튄다고? 어쨌든 깔끔하네요. 잘 만들었다, 이거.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지금, 아, 어떻게 해서 이거를 돈으로 만들어 볼까, 이것처럼 막 그렇게 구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그러라고 이런 콘텐츠 찍는 거예요. So can you show me the common area as well?
Yeah, just straight forward is the kitchen.
Just right. 여기 kitchen은 뭐 같이 share하는 거고요. Laundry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laundry 있고요. 건너편에 있는 집도 available 한데요. 어이구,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 이거. 저 집은 마루인데 여기는 카페트예요. 북실북실한 카페트. 그냥 에어비앤비 같아요. 깔끔해요, 느낌. 좀 비좁아 보이긴 하지만 있을 건 다 있어요. Kitchen 다 있고 더 신식이네요, 거기보다는. 아, 여기 또 있네, toilet. 문 열자마자 내가 화장실이다 이러고 딱 버티고 있죠, 이렇게. 뭐 혼자 사는 용도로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같이 마이크로 아파트먼트 한번 살펴봤는데요. 마이크로 아파트먼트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조그만 아파트인데 고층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를 <laughs> 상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고요. 특이하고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게 땅을 잘라 만들지 않아도 내부 구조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maximize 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오늘 몸소 체험하신 것 같아요. 장단점은 반드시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결국엔 그게 나한테 맞냐 안 맞냐, 내 재정 상황에 맞냐 안 맞냐, 이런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좋은 판단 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이만.